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아시죠? 이거 전투밤바 달려있으면 좋은 차인 거. 자, 포터투 더블캡 프리미엄 풀옵션 차량이고요. 이십일 년형에 십일만 킬로미터 탔고 오토 차량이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이고, 차 좋다. 자, 전투밤바 달려있고요. 사이드미러 원색이랑 같은 거. 우리 타이어 한, 한 오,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후륜 타이어도 아니 좀 더 타셔도 될 듯 하고요. 보시다시피 적재함 깔려있고요. 예, 적재함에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실내로 와서 보시면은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비상공구 다 있고요. 조수석 역시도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조수석 에어백, 콘솔, 중앙 사물함 이상 없고요. 시트 깨끗하고, 예, 엔진 물 새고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라지에도 누수도 없고요. 요거는 제가 띄워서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릴게요. 우짜! 자, 운전석도 깨끗하죠? 시트. 어, 이, 또 예비키, 예비키, 예비키가 없노? 하하. 예비키가 없습니다. 아이고, 이거 뭐. 예비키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요. 자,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달렸고요. 이 단 오디오에 전화기 연동하셔서 블루투스 되고요. 풀 오토 에어컨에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제조사 그대로고요. 블랙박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자, 뒷유리 열선, 유에스비 단자, 차선 이탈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풀옵션 차량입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예, 엔진 소리 좋고요. 변속 충격 없고요. 에어컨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도 한번 켜드리고, 네, 블랙박스도 정상적으로 켜집니다. 더 달, 더 다실 게 없는 차입니다, 이 차는.
자, 제가 계속 하체 영상 이어가서 하체 영상에서 기름 새고 그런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더블캡 차량 이칠구칠 계속 하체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어떤 분들 오셔가지고 너 영상을 자꾸 섞는 거 아니냐, 예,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팔사보 이칠구칠 차량 그대로 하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요거는 한번 쓰시면 될 듯해요. 나중에 전륜 타이어 다 되면 한번 교환하시고요. 뒤 후륜 타이어도 다 되면 하나 쓰시면 됩니다. 근데 저희 차 아직까지 타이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에 교환하실 때 하나 써먹으시면 됩니다. 하체 부식 없고요. 예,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실린더 쪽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여기 기름 새면은 여기 밑에 부분에 기름 새는 흔적 나옵니다.
응원해주세요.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어, 나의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어요.
힘을 좀 드릴
이런 거 흙먼지는 조금 묻어 있는데 화물차 특성상 이거 다 흙먼지거든요.
이기는 게
배기구 라인 깨끗하고요.
힘이잖아요.
뒤쪽에 대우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한번 이겨보세요. 자기 실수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한 번씩 어, 머리를 이렇게
조인트 디피에프 상태 괜찮고요.
일어나! 했다지가 이렇게 네, 빨리 일어나! 이렇게 하시면 네,
예, 미션 오일 쪽에도 기름 묻어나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음, 근데 새벽 수영이면 진짜 대단한
엔진 오일 누유. 아, 진짜 진짜 뭐 또 이게 미세 누유 checking될 수도 있겠네요.
저도 해봤 살아요. 정말 피곤합니다.
조금 묻어나긴 묻어납니다.
너무 자고 싶고 님도 주무실 수 있다면
근데 미세 누유 checking될 듯해요. 전륜 타이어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어, 자주 주면 예, 그러면은 은근히 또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 새 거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고요. 라제다 누수 전혀 없습니다.
피는 물보다
쿨러 깨끗하고요. 네, 보시다시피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 전혀 없고요.
신랑이랑
옵션 좋은 차 프리미엄 풀옵션 답게 에이비에스, 에어백 다 달려있는 모델입니다.
한창 언니, 근데 언니는 우리 오빠
자, 저희는 계속 이렇게 하체 영상 다 연결해드리는 업체입니다.
라고 아, 역시 피는 물보다 진하다 이건가요?
최대한 뒤에 크레임 안 걸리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계속 저희 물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알아서 이칠칠팔 님이 알아서.